나경원 의원은 이천십일 년 오월 성신여대에서 특강을 했고 그 직후 성신여대는 나경원 의원 딸이 응시할 수 있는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도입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성신여대가 나경원 의원 딸 때문에 이 전형을 도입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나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원래 새로운 입학 전형을 도입하려면 모집을 시작하기 일 년 삼 개월 전에 공표를 해야 하는데 성신여대는 겨우 세 달 전에 전형을 신설하겠다고 신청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성신여대가 신청을 하면서 만든 모집 요강에는 실기시험을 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실기시험을 쳤다는 당시 수험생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사실이 나온 것입니다. 황일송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학 입시 정보는 응시생 모두에게 투명하고 공정하게 공개돼야 합니다. 이를 위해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삼십삼 조는 각 대학이 매년 입학년도의 직전 학년도가 개시되는 날에 삼 개월 전까지 대학 입학 전형 시행 계획을 수립, 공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이천십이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계획은 이천십 년 십이월 말까지 확정 발표해야 합니다. 입시생들의 혼란을 막고 정보 격차에 따른 불이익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각 대학이 낸 대입 전형 시행 계획을 취합해 발표하는 기관은 한국대학교육협의회입니다. 대교협이 지난 이천십 년 십이월 발간한 이천십이 학년도 전형계획 주요 사항, 성신여대 부분을 찾아봤습니다. 아무리 살펴봐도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없습니다. 두 달 뒤 대교협이 대학별 모집 요강을 상세하게 소개한 대입정보 일일구, 이천십이 학년도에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실시하는 대학 칠십구 곳이 소개되어 있는데 역시 성신여대는 찾을 수 없습니다. 이천십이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기본 계획을 보면 수시 모집 주요 사항 제출 기한은 이천십일 년 유월 일일. 그러나 성신여대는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신설에 대해 이런 방구도 없습니다.
성신여대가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신설하는 거는 그 수시 모집 주요 사항에 포함이 안 되는 건가요?
포함되는 부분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말씀하신 대로 제출하지 않은 게, 그러니까 이 전까지 유월 이일이라는 제출 기한까지 그 내용을 제출하지 않은 것은 맞습니다.
성신여대는 이천십이 학년도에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말고도 성신하모니 전형 등 총 네 개의 입학 전형을 신설했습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개 전형은 모두 고등교육법 시행령에 맞게 일 년 삼 개월 전에 확정됐습니다. 유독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만 뒤늦게 만들어진 겁니다.
물론 특수한 사정이 있거나 학생들에게 유리한 조건일 경우 예외적으로 정해진 시간 이후에도 대교협 심의를 거쳐 모집 요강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성신여대가 수시 전형을 석 달 앞두고 정원외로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신설할 수 있었던 것도 이 때문입니다. 성신여대는 재능 있는 장애인 학생이 선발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교육과학기술부의 협조 요청을 고려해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같은 주장이 사실인지 따져봤습니다. 성신여대가 교육부의 협조 공문을 접수한 것은 이천십일 년 유월 십사일. 뉴스타파 취재 결과 이날은 바로 성신여대가 대교협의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신설하겠다며 심의를 요청한 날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학 관계자들은 교육부의 협조 공문을 받은 당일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안을 만들어 대교협에 신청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이제 정책적으로 우리 학교도 뭐 이제 이런 장애 학생을 뽑자 이렇게 정해지면요.
네.
입학처에서 그거에 이제 그 어, 선발안을 짜서 그거 이제 대학교에 각 대학교마다 입학 전형위원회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이제 어, 올, 어, 안건을 올려서 거기에 통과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보통 얼마 정도 기간이 걸리는지 아세요?
글쎄요, 그거 어느 정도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뭐 한 열흘?
예.
정원의 선발 전형 같은 경우는요, 하루 만에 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건가요?
어, 하루만은 아니고요.
예.
그, 저기 뭐 관련돼서 적어도 조금 의견 수렴이라든가 이런 시간들이 좀 필요하겠죠. 몇 개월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 학과별로 협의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하루만에는 안 돼요.
네. 네.
성신여대가 신청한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수시 모집 시작을 불과 삼 개월 가까이 남겨둔 유월 이십이일 대교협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대교협이 성신여대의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신설을 공표한 것은 이보다 훨씬 뒤의 일입니다. 장애인 학생들이 응시를 준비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줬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일부 장애인 학생들은 이병우 교수로부터 시험에 응시할 것을 제안받았다고 합니다.
그 장애 학생들은 누구누구가 오는지 부모가 누군지는 다 아는 건가요?
그거 알 수도 있죠. 예.
아, 이번에는 그러면 아셨나요?
예.
김 학생은?
김 오는지요?
네, 네.
알았죠.
어, 누가 얘기를 해주셨나요?
예. 아니, 그 이제 저기 얘기를 해준 게 아니라 그 제가 이제 그 저희 학교에서 이제 그, 그 특별 전형으로 장애인 학생들을 정원 외로 뽑으니까는 제가 그 주위에 장애 있는 학생들한테 우리 학교에도 좀 시험 쳐라.
음, 네.
대교협 자료에 있는 이천십이 학년도 모집 요강이 현재 성신여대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것과 내용이 다른 것도 의문입니다. 성신여대는 특수교육 대상자 특별전형의 경우 학생부 사십 퍼센트와 면접 육십 퍼센트로 학생을 선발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교협이 지난 이천십일 년 칠월 발간한 입시정보 자료엔 학생부 사십, 면접 육십 퍼센트 옆에 현대 실용음악학과에 한해 실기 가능이라고 명시돼 있습니다. 실기 가능이란 부분이 지금은 빠져 있는 것입니다. 뉴스타파는 성신여대 측에 장애학생 특별전형을 급하게 만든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모집 요강에 실기 가능이라고 명시하고 실제 응시생들에게 연주를 하도록 하고도 뉴스타파 보도 이후엔 왜 실기가 없는 전형이라고 주장했는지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진짜 그게 그 벌써 오래된 얘기고.
네.
당시 면접 심사위원장이었던 현대실용음악학과 학과장 이병우 교수에게도 물었지만 이번에도 역시 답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뉴스타파 황일송입니다. 기한은 이천십일 년 유월 일일. 그러나 성신여대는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신설에 대해 이런 방구도 없습니다.
성신여대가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신설하는 거는 그 수시 모집 주요 사항에 포함이 안 되는 건가요?
포함되는 부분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말씀하신 대로 제출하지 않은 게, 그러니까 이전까지 유월 이일 전 제출 기한까지 그 내용을 제출하지 않은 것은 맞습니다.
성신여대는 이천십이 학년도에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말고도 성신하모니 전형 등 총 네 개의 입학 전형을 신설했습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개 전형은 모두 고등교육법 시행령에 맞게 일 년 삼 개월 전에 확정됐습니다. 유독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만 뒤늦게 만들어진 겁니다. 물론 특수한 사정이 있거나 학생들에게 유리한 조건일 경우 예외적으로 정해진 시간 이후에도 대교협 심의를 거쳐 모집 요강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성신여대가 수시 전형을 석 달 앞두고 정원외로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신설할 수 있었던 것도 이 때문입니다. 성...
뭐 한 열흘?
예.
정원외 선발 전형 같은 경우는요, 하루 만에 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건가요?
어, 하루만은 아니고요.
예.
그, 저기 뭐 관련돼서 적어도 조금 의견 수렴이라든가 이런 시간들이 좀 필요하겠죠. 몇 개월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 학과별로 협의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하루만에는 안 돼요.
네. 네.
성신여대가 신청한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수시 모집 시작을 불과 삼 개월 가까이 남겨둔 유월 이십이일 대교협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대교협이 성신여대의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신설을 공표한 것은 이보다 훨씬 뒤의 일입니다. 장애인 학생들이 응시를 준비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줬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일부 장애인 학생들은 이병우 교수로부터 시험에 응시할 것을 제안받았다고 합니다.
그 장애 학생들은 누구누구가 오는지 부모가 누군지를 다 아는 건가요?
그거 알 수도 있죠. 예.
이번에는 그러면 아셨나요? 김 학생은?
김 모르지요?
네, 네.
알았죠.
어, 누가 얘기를 해주셨나요?
예.
나경원 의원은 이천십일 년 오월 성신여대에서 특강을 했고 그 직후 성신여대는 나경원 의원 딸이 응시할 수 있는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도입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성신여대가 나경원 의원 딸 때문에 이 전형을 도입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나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원래 새로운 입학 전형을 도입하려면 모집을 시작하기 일 년 삼 개월 전에 공표를 해야 하는데 성신여대는 겨우 세 달 전에 전형을 신설하겠다고 신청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성신여대가 신청을 하면서 만든 모집 요강에는 실기시험을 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실기시험을 쳤다는 당시 수험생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사실이 나온 것입니다. 황일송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학 입시 정보는 응시생 모두에게 투명하고 공정하게 공개돼야 합니다. 이를 위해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삼십삼 조는 각 대학이 매년 입학년도의 직전 학년도가 개시되는 날에 삼 개월 전까지 대학 입학 전형 시행 계획을 수립, 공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이천십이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계획은 이천십 년 십이월 말까지 확정 발표해야 합니다. 입시생들의 혼란을 막고 정보 격차에 따른 불이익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각 대학이 낸 대입 전형 시행 계획을 취합해 발표하는 기관은 한국대학교육협의회입니다. 대교협이 지난 이천십 년 십이월 발간한 이천십이 학년도 전형계획 주요사항 성신여대 부분을 찾아봤습니다. 아무리 살펴봐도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없습니다. 두 달 뒤 대교협이 대학별 모집 요강을 상세하게 소개한 대입정보 일일구, 이천십이 학년도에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실시하는 대학 칠십구 곳이 소개되어 있는데 역시 성신여대는 찾을 수 없습니다. 이천십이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기본 계획을 보면 수시 모집 주요사항 제출여대는 재능 있는 장애인 학생이 선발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교육과학기술부의 협조 요청을 고려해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같은 주장이 사실인지 따져봤습니다. 성신여대가 교육부의 협조 공문을 접수한 것은 이천십일 년 유월 십사일. 뉴스타파 취재 결과 이날은 바로 성신여대가 대교협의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신설하겠다며 심의를 요청한 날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학 관계자들은 교육부의 협조 공문을 받은 당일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안을 만들어 대교협에 신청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이제 정책적으로 우리 학교도 뭐 이제 이런 장애 학생을 뽑자 이렇게 정해지면요.
네.
입학처에서 그거에 이제 그 선발안을 짜서 그거 이제 대학교에 각 대학교마다 입학 전형위원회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이제 어, 올, 어, 안건을 올려서 거기에 통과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 보통 얼마 정도 기간이 걸리는지 아세요?
글쎄요, 그거 어느 정도 준비하느냐에 따라.
게다가 성신여대가 신청을 하면서 만든 모집 요강에는 실기시험을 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실기시험을 쳤다는 당시 수험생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사실이 나온 것입니다. 황일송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학 입시 정보는 응시생 모두에게 투명하고 공정하게 공개돼야 합니다. 이를 위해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삼십삼 조는 각 대학이 매년 입학년
나경원 의원은 이천십일 년 오월 성신여대에서 특강을 했고 그 직후 성신여대는 나경원 의원 딸이 응시할 수 있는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도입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성신여대가 나경원 의원 딸 때문에 이 전형을 도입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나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원래 새로운 입학 전형을 도입하려면 모집을 시작하기 일 년 삼 개월 전에 공표를 해야 하는데 성신여대는 겨우 세 달 전에 전형을 신설하겠다고 신청했기 때문입니다.
보면 수시 모집 주요사항 제출 기한은 이천십일 년 유월 일일. 그러나 성신여대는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신설에 대해 이런 방구도 없습니다.
성신여대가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신설하는 거는 그 수시 모집 주요 사항에 포함이 안 되는 건가요?
포함되는 부분이었는데 그 당시에는 말씀하신 대로 제출하지 않은 게, 그러니까 이 전까지 유월 이일 전 제출 기한까지 그 내용을 제출하지 않은 것은 맞습니다.
성신여대는 이천십이 학년도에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말고도 성신하모니 전형 등 총 네 개, 지난 이천십 년 십이월 발간한 이천십이 학년도 전형계획 주요사항 성신여대 부분을 찾아봤습니다. 아무리 살펴봐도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없습니다. 두 달 뒤 대교협이 대학별 모집 요강을 상세하게 소개한 대입정보 일일구, 이천십이 학년도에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실시하는 대학 칠십구 곳이 소개되어 있는데 역시 성신여대는 찾을 수 없습니다. 이천십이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기본계획을 년도에 직전 학년도가 개시되는 날에 삼 개월 전까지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을 수립 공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이천십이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계획은 이천십 년 십이월 말까지 확정 발표해야 합니다.
입시생들의 혼란을 막고 정보 격차에 따른 불이익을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각 대학이 낸 대입전형 시행계획을 취합해 발표하는 기관은 한국대학교육협의회입니다. 대교협이